본부를 만들 겁니다. 이름은 우리의 본부 센터.
지금 시작할까요?
이름을 말해주세요. 썬더, 썬더본부. 썬더본부입니다.
그리고 벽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붕도 있겠죠? 자, 그러면 자, 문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어떤 그림을 할까요? 별하고 달 그림이 있는 거를 찾아보세요.
여기 있죠.
뾰족한 지붕 모양이 있는 곳으로 연결을 할 거예요. 음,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를 여기랑 여기랑 붙어야 되는데 그러면 요거를 접어볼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오, 잘했어요. 그렇죠? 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렇죠. 이강이가 힘 조절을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구멍하고 여기 구멍하고 이제 맞춰볼 거예요. 그러면 아빠가
이렇게 돼 있죠.
안으로 돼 있어요? 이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니, 이렇게 돼 있어요.
거꾸로 뒤집어서 아, 요거를 뚫어주세요. 어, 이거 뚫어주세요. 안에 있는 거 이거 뚫어주세요. 잘했습니다. 그리고
뭘 뜯을, 뜰 준비가 네, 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자, 해주세요.
네, 이런 거 있죠?
최영사.
이렇게 꽂는 거예요.
오, 그렇지. 하고 있어요.
이런 걸로. 이걸로 바깥이 보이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자, 끼워주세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도 안에 끝까지. 됐어요? 그렇지. 똑 소리 났어요.
이렇게 가까이에서 대창문이랑 그 다음에 또 달창문을 열어줄 겁니다. 다음
이제는 돌려서.
네, 이렇게 할 겁니다.
어? 달창문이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할 거니까 네,
맞아요. 자, 여기 구멍을 다 뚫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이제 이걸 꽂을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쭈 자, 조립 시작. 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빠가 이쪽 하겠습니다.
이게 최고 어려운 데예요. 됐어요?
아빠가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선글라스 쓰고 네, 좋아요.
넣는 게 초고난이도예요. 아빠 여러분 어?
네.
들어갔네요.
어려워요, 이게. 이 살.
됐습니다.
네, 좋죠?
아주 좋았어요. 자, 자, 한 바퀴 돌려주.
저가 했어요.
이강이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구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네.
자, 구름을 끼워주세요. 여기에 하나, 둘, 셋. 네, 구름이 있는 본부가 완성이 됐. 산타 본부, 썬더 본부가 완성이 됐습니다.
조금. 썬더 크리스마스 본부.
완성!